아, 한 개만 붙여도 돼.
안 됩니다. 님 다리에도 다 붙일 거예요.
일단은, 어, 제가 이번에 다시 집에 가게 된다면, 이번에 부산 온 거에 대한 기억은 다리털이라는 기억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, 여러분.
예.
어, 씨발, 백육십육을 계속 추천해.
아, 빌리 헬스나 일일구. <laughs> 야, 이 새끼야. 빨리 싸. 한 개는 안 하는 걸로. 한 개만, 한쪽만 하는 걸로.
네, 한정만 하시는 걸로.
아, 한쪽만 하는 걸로.
네.
파투씨, 이제 파투씨의 그 쇼, 그 시, 아, 파투씨.
아니, 앨리스, 아, 근데 앨리스 누나는 쉴드 아니라는데?
아, 쉴드 아니야?
뜯으라는데?
아, 뜯어? 아, 알았어. 그 파,
에, 앨리스님 쉴드, 쉴드인가?
자, 파투씨.
네, 제가 뜯어드릴까요? 감정 담아서 뜯, 뜯어도 됩니까?
잠시만 있어보세요.
자, 여러분들, 예, 어제 족발 이만 구천 원의 값과, 예, 오늘 저의 모바일 알림 한 개의 값과,
뜯으세요. 이 세 개, 한번 동시에 뜯으면 됩니다.
바로 뜯습니까?
예, 바로 팍 뜯으면 됩니다.
진짜 뜯어도 돼?
예, 뜯으세요. 빨리 뜯으세요. 아, 어차피 붙였잖아요. 빨리 뜯으세요.
아, 진짜.
아! 아! 아!
헐.
<laughs> 아, 존나 아파. 야, 근데 뽑, 뽑히지가 않았는데 더 아파.
자, 이제 충무김밥 먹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한쪽 더 남았어.
자, 오늘 먹을 거는
아, 한쪽 더 남았어. 나 또.
한쪽만 하래, 한쪽만. 앨리스는.
아, 앨리스 한쪽만 하라고? 알았어. 일로 와, 일로 와. 앉아. 자, 파투 선수 가져가겠어.
아, 나는 왜?
앉아, 빨리!
내가 왜?
니 해야지. 한쪽 걸렸잖아. 한쪽 다리 해야지.
사람들이, 어?
자, 앉아. 다리 올려.
일일구, 일일구, 여러분, 나도 쉴드, 나도 쉴드. 아니, 붙이지 마!
아, 기다려.
아, 일 분, 일 분, 나도 일 분 재줘.
안 해, 안 해.
아까 형도 일 분 넘었어, 쟤.
아니, 니 방금 앉았을 때 쉴드를 미리 받았어야지. 니가 머리 기자.
아, 앨리스는. 자, 오늘 먹을 거는 충무김밥. 여러분들,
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쉴드예요? 하지 말라고?
하지 말라잖아, 앨리스 누나가. 어, 안 돼. 어, 안 돼. 어, 안 돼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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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너는 그냥 광재야!
아, 아!